말한 내용을 요약할게요. 어, 지, 이런 걸 집어넣읍시다.
네, 딱
자, 시작합시다.
다시?
예, 이제 시작하는 거예요. 다시 인사하고 시작합시다. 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예, 반갑습니다. 이제 우리가 속편을 찍게 될 줄 몰랐어요.
형 죄송한데 인사도 하나 만들면 안 될까요?
아니, 이렇게 끊지 말라고.
<laughs> 이런.
<laughs> 저번에도 뭐라 그랬잖아. <laughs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예, 반갑습니다. 우리가 속편을 찍게 될 줄 몰랐습니다. 예, 감사하고요. 예, 뭐 어떻게 지냈어요?
어, 네, 저는 뭐 코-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그 집에서 좀 예, 그냥 조용히 지냈던 것 같아요. 예.
저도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집에서 자가격리하면서 혼자 지내고 있습니다.
예. 이 시기에 이렇게 밀접하게 가까이서 모이는 그룹이 아마 우리밖에 없을 거라고. <laughs>
어릴 때부터도 좀 이해가 안 가기도 하고 지금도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인데 찬양팀 하는 학생들 친구들이 지각을 그렇게 많이 해요.
네네. 지각.
아이들이 지각을 많이 하는데 그거에 대해서 좀 어떻게 대처를 하고 아이들한테 어떤 말들을 해야 될지, 왜냐면 조심스럽잖아요.
음, 맞아요.
그런 말을 하는 거에 있어서.
네. 비슷한 경험 있으세요, 헌철 전도사님은?
어, 뭐 저희 저희도 엄청 많죠. 엄청 많고 항상 열한 시 예배를 드리는데 뭐 열한 시 오 분에 오는 그런 친구들도 많고, 특별히 찬양팀인데 늦게 온다.
아,
아, 그 막 인더인데 막 화가
그런 학생들을 어떻게 케어하고 또 이렇게, 아, 아니다 아니다 이거 아니야. 어, 그 학생들이 지각을 하는 이유가 뭘까요?
뭐 그 우선은 좀 절, 이렇게 젊은 분들이다 보니까 이제 혹시 뭐 학교에서 또 공부하는 것도 많고 또 피곤해서 그런 경우가 많았던 것 같아요.
네. 음, 그렇죠. 저도 이렇게 많이 말했던 것 같아요.
네.
토요일 날 일찍 자라. 그런데 생각해보면 주일날 일찍 일어나는 것보다 토요일날 늦게 자는 것이 더 힘든 것 같고, 예배를 준비하는 저조차도 토요일날 잔 적이 거의 한 번도 없는 것 같습니다. 거의 주일 넘어가서 이렇게 새벽에 잠들고 예배 준비하다가
전도사님부터 그럼 <laughs> 누, 누구 뭐라 할 게 아닌 것 같아요.
<laughs> 저부터 반성합니다. 예.
<laughs>
지각을 하는 친구들이 한 명씩 꼭 있어요.
네.
아, 근데 가장 중요한 뭐 드럼, 하, 가장 중요한 신디.
네, 네.
아, 막 그렇게 빠지면은 이게 거의 펑크가 어, 그렇지만 그래도 이 대처를 할 때 어, 저는 이제 뭐 화를 내거나 또 뭔가 이렇게 강요하기보다는 일단은 먼저 이 친구의 그 직책에 대한 그 책임감들을 좀 더 심어줬던 것 같아요.
음,
예. 그리고 너는 이 찬양 인도자로서 이런 이제 정체성을 좀 심어주는 예, 시간들을 많이 가지고, 예, 네, 그래도 이야기들을 좀 많이 해주고 들어줬던 것 같아요.
벌을 주기보다 계속 책임에 대한. 네.
예.
저희는 따로 이게 너무 심해지니까 이렇게 말로만 해서는 안 되겠다.
네. 음. 네네.
그래서 저희가 돼지저금, 돼지저금통을 하나 샀어요.
오, 혹시 벌금?
그래서 네? 그쵸 그쵸.
아.
이제 분당 얼마로 해가지고 우리가 이게 어느 정도 돈이 모이면은 회식을 다 같이 하자. 그런 방법으로 해가지고 진짜 어렵다.
아이들이 아, 백 퍼센트 시간을 지킬 거라는 얼마나 좋겠습니까? 예, 백 퍼센트 시간을 지키면 좋겠지만 또 상황이 상황인 만큼 여러 가지 상황이 일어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 그때마다 우리가 또 함께 기도함으로 아, 이 친구가 지금 이렇지만 몇 년 뒤에는 정말 지금보다 더 훌륭한 예배자가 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기대감으로 또 그렇게 encouraging 해주면서 학생들을 격려하면 어제보다는 더 나은 찬양팀, 오늘이 더 낫고 다음 주는 더 오늘보다 이번 주보다 나은 찬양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오늘 두 분 좋은 말씀 정말 감사합니다. 예.
네, 저희도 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선생님, 근데 저 하나쯤 안 가도 괜찮지 않아요? 라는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하는데 그럴 때마다 해주는 말이 우리가 그냥 단지 노래 부르고 찬양 부르는 사람을 필요로 했으면은 너를 안 썼을 거야. 그런데 왜 우리가 굳이 너를 쓰냐면은 우리는 찬양 부르는 사람이 필요한 게 아니고 너라는 사람이 필요해가지고 우린 찬양팀으로 같이 섬기는 거기 때문에 너라는 사람이 꼭 있어야 된다라고. 제가 저희가 원하는 거는 그냥 너가 단지 노래 부르고 찬양 부르려고 오는 사람이 아니라 같이 이 공동체 안에서 너라는 사람이 필요해가지고 같이 찬양팀을 섬기는 거라고.
어, 찬.
그러니까 너는 여기 꼭 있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주죠.